이 선교를 이해하려면 특히 미주 한인교회는 우리의 뿌리, 한국에 있으면 한국 선교사들이, 한국에 온 선교사들이 어떻게 한국을 어, 복음화 시켰는지 우리가 다 배워서 알잖아요. 근데 미국은 어떻게 한인교회가 시작됐는가, 그거를 이제 잠깐 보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영적인 뿌리라는 거예요. 이 미국이 시작된 이것을 본다면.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예, 미, 북미주 한인교회 선교 역사에 대해서 예, 제가 한번 조사한 거 보겠습니다. 질문이 미주 한인교회 역사를 보면 어, 무엇이 보이는가? 우리 역사를 보면 무엇이 보이는가가 이제 기본 질문이에요. 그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 북미주 보이는 게 한인교회들이 선교에 참여하는 과정과 결과, 왜 교회, 이민교회는 시작되면서 어떻게 선교를 참여하게 됐는지 과정과 결과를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북미주 한인교회들의 선교 동원에 관한 특징이 무엇인지 그것도 알아야 되고, 또 북미주 한인교회들의 성장 역사는 무엇인지, 예, 어떻게 성장했는지, 그 다음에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섭리를 이해하는 것, 한인교회들이 세계 선교에 앞으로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 그 방향을 설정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이 어, 선교의 하나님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지난번에 말씀하셨지만 갓 그러면 하나님의 별명은 신학적으로 선교학적으로 missionary God이에요. 선교의 선교사 하나님. 그래서 missionary God으로 보내시고 가게 하시고, 지난번에 우리 배웠죠? 자발적으로 가고 비자발적으로 가고, 자발적으로 오고 비자발적으로 오고, 그게 선교의 흐름의 세계 선교의 역사에 하나님이 기아, 전쟁, 무슨 사건을 통해서 흩으시고 모으시고, 미국도 그렇게 하시는데 우리도 그렇게 된 거예요. 미주 한인교회 뿌리는 무엇이냐? 우리는 그냥 이민자가 아니라 우리는 선교적 뿌리가 있다는 거예요. 선교사로서의 뿌리. 그래서 저는 아, 이 과정을 보면 고종황제 가족이에요. 이 사진이 실제로. 이때 어떻게 되냐면 이 최초의 이 알렌이라는 의사가 들어와요. 그리고 이 시간 이후에 언제 삼 개월 후에 우연인지 하나님 계획 가운데 이게 갑신정변이 일어나요. 그래서 민영익 뭐 이런 사람들이 당하고 막 그런데 이게 실패를 하죠. 그리고 여기에 어, 민비 황후의 오빠 민영익 그분이 이 자해를 당해요. 열네 군데 칼에 찔려요. 그런데 한의로 고칠 수가 없죠. 당, 당시 그 궁궐에는 최고의 한의들이 있었겠죠. 근데 고칠 수가 없으니까 수소문을 하다가 아, 삼 개월 전에 미국의 의사가 들어왔다. 근데 알렌이 처음에는 의사로 들어왔지 선교사로 못 들어와요. 이 법도 그렇고. 그래서 그 미 주한공사에 의사로 들어왔는데 그것이 알려져 갖고 민영익 씨를 구합니다. 하여튼 이렇게 저렇게 했는데 나중에 얘기는 이게 살아나요, 민영익 씨가. 그 다음에 여기서 어, 고종황제가 감동을 받고 십만 냥을 줍니다. 십만 냥. 예, 지금으로는 한 이백억 정도 된대요. 그 당시에 그 화폐 가치로. 그래갖고 이분이 제중원을 세웁니다. 그 연대병원의 시초죠, 제중원. 그래서 의료가 시작이 되고, 이분이 나중에 교육이 시작이 되고, 이분 말고도 뭐 언더우드 뭐 이런 분들이 다 와서 배재, 배재, 어, 학교, 그 다음에 이화여대, 뭐 다 연대, 다 교육을 시작하면서 시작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이때도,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제중원이 이렇게 되면서 당시에 시간만 나면 이게, 어, 이렇게 조롱말 타고 전도하러 다녔대요. 이런 기록들이 있는데, 미국의 특징은 이 알렌이 이 사진인데, 이분들이 한 메모는 모든 그, 그 기록하는 도서관이나 이런 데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미국의 모든 역사는 기록이에요. 메모장 하나라도. 근데 우리 한국은 안 하죠. 편지 받으면 쓰레기통이죠. 그런데 얼마나 이 메모가 기록적으로 좋은지 중요한지 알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자기 사진과 이런 것들이 다 있고, 그러면 정치 불안정도 하나님의 선교 전략인가? 그렇죠. 하나님이 때로는 나라를 다루실 때 하나님께 반역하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그러면 매를 드셔요. 나라를 흩으시기도 하고 없애기도 하고, 전 세계의 모든 나라의 역사가 사람이 움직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정치도 큰 그림으로 하나님이 지금 하시는 거고, 예, 선교에 아, 열심히 나라기 때문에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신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 어, 내용들은 나중에 제가 피피티로 다 그대로 보내드릴 거예요. 지난번 일 편 한 것처럼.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빨리 넘어가고, 어, 이 민영익 씨가 소생을 하게 되었다. 결론은. 예, 이렇게 해갖고 이 선교의 기초가 시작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당시 미국의 상황은, 이 미국의 아직 요때만 해도 이 미국이, 어, 하와이가 미국에 합병된 나라는 아니었어요. 그냥 하와이 조그만 섬 나라 공화국이라고 이름을 했었는데, 이때는 전 세계적으로 무역에서 제일 중요한 게 금보다 비싼 게 하나 있었어요. 그게 설탕이었답니다. 그래가지고 유럽 사람들이 브라질 어디 어디 뭐 우리 그 지난번에 어, 십몇 년 전에 지진 난 아이티 이런 데가 전부 다 사탕수수밭이었어요. 그래서 사탕수수를 키워서 설탕을 만들어야 돈을, 떼돈을 버니까 하와이에 수수 농장이, 사탕수수 농장이 있었어요. 이때 사람이 필요하니까 이 알렌을 통해서 친구가 이 그 연락이 와요. 한국 사람들 좀 보내라. 그래가지고 알렌이 고종황제한테 찾아간 겁니다. 그래서 아까 고종황제한테 사진이 나왔는데 알렌이 와, 말을 해요. 가면은 돈 법니다. 그랬더니 돈을 주, 어, 보내기 시작해요. 이것이 오, 이제 하와이로 오게 되는 건데, 이제, 이제 합병이 이제 시작되면서 우리 이민이 하와이에 시작이 되는데, 이때 이 조선 선교의 문도 열리고 민영이 고쳐지면서 에, 고종황제가 마음이 열리면서 선교사들이 그래서 많이 들어온 거예요. 예, 선교사의 처음에 동기는 이 민영이 그 사건이었어요. 우리 한국 선교 역사에서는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의 방법은 예, 이게 이민 오게 하셨고, 요, 요거는 이게, 어, 직조, 이게 뭐냐면 여권이에요, 여권. 고종 황제가 사람들을 하와이로 보내려니까 뭐를 줘야 되잖아요. 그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들어올 때. 그래서 이거를 만들어서 준 거예요, 직조. 이게 최초의 여권입니다, 이게. 예, 천구백이 년 십이월 이일부터 오 년까지 삼 개월 정도 이거를 쓰고 한, 어, 어, 삼십 차례 배로 하와이에 들어오기 시작해요. 이제 그 역사를 봅니다. 그래서 이 처음에는 백이십일 명이 들어왔는데 중간에 일본에 들렀는데 일본에서 뭐 폐병이니 뭐니 그래서 내렸고, 여기 하와이에 와서 딱 도착해서 들어온 사람이 이 검사를 통해서 들어온 사람이 팔십오 명이었어요. 이 제네리코라는 배를 타고, 이때만 해도 이거 엄청난 배잖아요. 이 증기선이 우리 그 당시 문화로 봐도. 예, 여기서 입국이 거부돼 갖고 그냥 돌아간 사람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이때부터 이제 삼 년간 여기서 육천칠백사십칠 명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제일 처음에는 내리감리교 인천에 이, 어, 조지, 어, 이 선교사가, 존스라는 선교사가 이 내 인천의 감리교 선교사인데 내리감리교회를 이제 시작을 해요. 그래갖고 알렌하고 통하니까 내리감리교회 지방에 있는 사람들을 보내는데 육십 퍼센트가 첫 번에 팔십오 명 중에 육십 퍼센트가 아, 크리스찬이었습니다. 내리감리교회. 이렇게 해갖고 시작이 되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조지 하버 존스 이분이, 어, 이제 예, 시작을 한 거예요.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예, 이렇게 해갖고 이게 자꾸 뒤로 가네. 뭐 하여튼 여기 이것도 나중에 이 숫자는 제가 보내드리면 자세하게 보실 수 있고, 당시 수수 농장에 있던 사람들인데 다 해피한 모습이죠. 근데 새벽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일을 한대요. 그래갖고 네 시부터 일어나서 자는 것도 뭐 특별한 게 없어요. 돼지 움막 같은 데서, 날이 거긴 더우니까 그런 데서 자고 새벽에 일어나서 밥 해 먹고 나가 하루 종일 하고 정말 노예였대요. 등 피면 때려, 때렸대요. 그 정도로. 한국의 하, 남자가 십오 전 하루에 일당이, 여자가 십 전.
예, 이렇게 해서 시작이 됐습니다. 근데 이때 보면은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교육 못 받았지만 교인들이었고, 어, 그리고 여기에 유학생들도 있고, 뭐 좀 높, 높은 사람, 뭐 이런, 이렇게 흔들려 갖고, 나중에는 이들이 육천칠백 명이 와갖고 사십 개 농장으로, 여섯, 하와이가 여섯 개 섬이 있죠. 거기에 흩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매일 제일 먼저는 호놀룰루에 왔어요. 예, 아, 남자가 육십칠 전이었구나. 여자가 오십 센트. 그리고, 어, 이렇게 해서 이제 됐는데, 여기에 교회에서 그, 어, 조지 선교사가 자기 교인들 보냈으니까 홍승화 전도사라는 사람을 보냅니다. 이 사람도 나이가 아직 서른이 안 될 때였어요. 근데 일 년, 이 년 있다가 폐병으로 돌아가요. 그리고 교회를 세워요. 그래서 구십삼 년부터 이렇게 쭉 선교사들이 이렇게 오면서 여기에 그리스도 연합감리교가 천구백삼 년에 어, 구월인가요? 그때 시작이 돼요. 시월인가? 십일월인가 나와요. 이렇게 해서 한국 이민은 처음부터, 어, 구, 천구백삼 년 일월에 도착하고 십일월에 교회가 생겨요. 그 해. 이렇게 해갖고 우리 한국 이민은 특징이 선교적 특징이다. 예, 이렇게 해서, 아, 이십육 세였구나. 네. 예. 이십육 세 이렇게 하고 신학 졸업하고, 어, 이때 팔월에 와요. 와서 하와이로, 예, 처음으로 파송을 받아요. 이렇게 해갖고 이 당시 십 년에 칠 년 후에는 각 섬마다 한인교회 수가 설립된 수가 삼십오 개에 달했대요. 하나님이 특별히 쓰시는 민족이었어요. 예, 우리 미국의 청교도, 영국에서 온 청교도 제이의 청교도라고 저는 얘기해요. 그리고 이때 한국인 권사가 이십칠 명, 그 다음에 주변 교인 수를 합하면 천 명이 있었대. 이게 박규호 교수님, 이게 선교 역사 풀러의 제 은사신데, 예, 이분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사용하신 초기 교회는 다 그 우리, 어, 우리들은 이분들의 그 신앙이 뿌리를 내려서 오늘 온 거예요. 이제 코로나 전에 사천칠백이었다가 코로나 끝나니까 지금 이천칠백으로 떨어졌거든요. 한인교회 수가. 예, 이렇게 됐어요. 자, 이 연도수를 보면 이게 박기호 교수님이 이제 책에서 쓰신 거를 제가 카피를 한 건데 자료로 저렇게 쭉 초기부터 와요. 교회들이. 뭐 십사 년에는 어디, 십오 년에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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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렇게 해갖고 그리스도 연합감리교회가 천구백삼 년에 그 이민온 첫 해 시작이 되면서 이렇게 해갖고 여기, 어, 퍼져나가요. 미국으로.
예, 이것이 한인교회 역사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시대 구분을 보면 이 한인교회들은 평신도 지도자들로 시작이 돼요. 목회, 뭐 신학이나 이런 게 없으니까 그 당시. 그래서 천구백, 천팔백구십오 년부터 사십오 년까지는 평신도들이 계속 개척하고, 그 다음에 북미주 한인교회 개척 시대는 이제 칠십구 년까지 사십오 년 해방 이후부터 이때 이승만, 안창호 다 여기 있었잖아요. 여기서 운동하고 하와이에서 돈 벌어서 다 독립자금 됐다고 그럽니다. 기록에 다 있어요, 이분들이. 그리고 칠십구 년까지는 이렇게 보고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시대가 이천교회 시대가 되는 게 팔십 년부터입니다. 이 이민이 본격화되기 시작할 때부터 이렇게 되고 구십오 년까지 이렇게 되는데요. 이제 이때는 한국교회의 특징이 선교가 엄청 확장돼요. 요 당시에는 매년 막 이천 명, 삼천 명 나가는 때였어요. 한, 한국 본국에서. 근데 그것도 이제 줄어들었지만 이제 삼천교회 시대가 됩니다. 미주에. 예, 이 이천오 년까지. 그리고 지금은 사천교회 시대, 이천, 이거는 이제 제가 몇 년 전에 쓴 거라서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안 돼요. 한 이천칠백 정도. 예. 그리고 여러분 최찬영 선교사님이라는 분 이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저희 선교회와 긴밀하게 연결되셨고, 어, 구십육 세까지 구십, 하여튼 오랫동안 저희 한 달에 한 번은 꼭 오셨어요. 우리 선교사들 모임에. 그래서 이분이 천구백오십오 년에 어, 영락교회, 전쟁 끝나고 이 년 후에 영락교회 한경직 목사님이 이분을 태국으로 해방 이후 최초 선교사로 파송을 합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분이, 예, 이 사모님은 의사셨어요. 그래서 부산에서 병원에서, 어, 장기려 박사님인가요? 네, 그분 교회, 어, 병원에서 일하시다가 만나시고 태국 딱 파송되니까 두 말 없이 딱 태국 가셔서 아이들 낳고, 여기 이게 이제 팔십팔 년에 중국의 애, 남경에 애덕 인쇄소를 세우세요. 우리 최찬영 선교사님이. 이게 뭐, 뭐냐면 성경을 전문으로 인쇄하는 것. 근데 중국에서는 돈 벌려고 한 거예요. 전 세계 성경 인쇄하면 돈 많이 번다 그래갖고 그렇게 해서 세우셨어요. 이분이 가셔 다 정리하고 세우셨고, 이분이 돌아가시기 이 년 전인가 일 년 전에 저한테 말씀하신 게 그 보고를 받았대요. 그 당시에 몇 년 전에, 삼 년, 사 년 전에 중국이 애덕 인쇄소에서 성경이 이억 권이 나온답니다. 일 년 동안에. 근데 그 중에 오십 퍼센트가 일억 권이 중국어 성경이래요.
그게 십사억 인구에 그냥 계속 그냥 퍼져나가는 거예요. 이게 엄청난 일을 하신 거예요. 근데 나중에는 이제 미국에 이분이 풀러에 한국어 학부가 생길 때 one year, 일 년의 연봉을 일불을 받고 시작하셨어요. 일불. 나는 은퇴했고 필요 없다 그러고 선교를 위해서. 그 다음에 이제 박기호 교수님이 오시고 한 거지만 이 어르신이 이거를 세우신 거예요. 이 생신 때 저희가 가서 찍었죠. 구십 회. 예, 십육 년. 이건 영상인데 나중에 보고요. 자, 이제 저는 그래서 미국은 청교도로 우리를 보내셨다. 자, 여기에 이제 중요한 여기 사건들이 여기에 초기 임돈성 목사님 뭐 이런 분들 이름 다 아시죠? 이런 분들이 한국 교회를 칠십 년부터 개척을 하고 세우기 시작해갖고 이렇게 해서 어, 서부, 중부, 동부 이렇게 해갖고 한인 이민들이 늘어나면서 계속 교회를 가게 됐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어, 이런 교회 초기에 이신 분, 이런 분들, 우리 김강신 목사님 같은 분들 뭐 이 팔십이 년에 하셨는데 정상호 목사님, 박희민 목사님, 박희민 목사님도 육십칠 년부터 이디오피아에 삼 년간 선교사셨어요. 근데 아이들이 아파갖고 오신 캐나다로 가신 거예요. 캐나다에 있다가 이제 이쪽으로 오셨고, 예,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우리 선교, 제가 아는 선교만으로 해도 최찬영 선교사님, 그 다음에 이은무 선교사님, 김정훈 선교사님, 박기호, 임종표 목사님, 이, 이재환 선교사님, 조용중 뭐 이런 분들이 쭉, 쭉 있으면서 케이더블유엠씨 대회가 시작되고 킴넷이 시작이 되고 또 뭐 저도 덩달아서 케이더블유엠오라고 선교 기회 운동을 또 시작을 해보고 이렇게 돼서 결국은 교회가 성장을 하면서 어, 선교가 미국에 있는 한인 선교가, 근데 이분들이 초기에 오셔갖고 선교 보고를 다니면서 많이 하셨어요. 선교에 도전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한국 선교의 최고의 고참들이시기도 하지만 미국에서도 정말 귀한 선교의 기초를 놓으신 분들이세요. 이 외에도 이름들이 많이 있지만 제가 그냥 다 지면상 많이 못 넣고 이제 이런 분들만 넣었어요. 예, 그래서 교회 성장이 쭉 되다가 예, 사천구백삼십칠 년, 예, 이천십팔 년에는 사천구백까지 올라갔었어요. 이게 이게 신문사의 보고였습니다. 예. 자, 그리고 그 도, 도, 도표를 보면 색이 빨간 데는 한인들이 많이 모이고 한인들이 한인교회가 많은 곳이고, 아직 하얀 데는 그렇지 않은 것이고, 저쪽 서부, 동부 빨갛죠? 예, 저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그래서 선교 공동체는 이렇게 지역교회 성장이 있어야 되고, 그 선교 단체와 전문성이 개발이 돼야 되고, 저희도 지금 엘에이 지역에 한 이십여 개의 선교 단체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못 모여요. 코로나 이후에는 자주 못 모였는데 전에는 한 달에 한 번은 단체 협의회, 단체장들, 선교사들이 다 친해요. 그래서 자주 모였어요.
예, 주로 저희 선교에서 많이 모였는데, 그래서 이제 교회가 선교를 하려면 가만히 보니까 선교지에 있는 선교사님들은 고생하시죠. 그분들 도와주시는데, 근데 같이 해야 돼, 교회랑. 예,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런 삼 개 구조가 있어야 선교가 지원이 된다. 근데 이제 이건 죄송하지만 대형 교회가 다 요즘은 대형 교회는 미주의 대형 교회는 전부 다 자체 선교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 선교, 그 대형 교회는 그 교회 선교회를 통해서만 일을 해요. 그 외부에는 이게 연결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이게 선교 성장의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소형 교회들은 선교에 아주 그냥 그 연결이 거의 안 돼요. 재정도 없고 인력도 없고. 근데 여기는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형 교회 위주의 선교회 위주로 선교가 진행되다 보니까 한동안은 성장하다가 이게 조금 멈춘, 예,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오늘 이렇게 공부하시는데 에이아이 최첨단이지만 이게 어떻게 하나님이 세계 선교와 쓰시는지 이거를 우리가 같이 연구하고 기도하고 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잠깐 미주 한인교회의 시작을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큰 일을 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 오늘 여기에 함께 하시는 분들이 선교에 헌신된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하나님 축복하시고 선교를 통해서 정말 미주 한인교회가 더 크게 세계 선교를 감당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